힘들게 일하고 집에 와서 게임 한 판 해보려고 와이프 겨우 설득하고 게임 방금 켰는데 딸내미가 와서 아빠는 매일 게임만 해라는 소리를 들으며 억울해하는 유부남과 기타 게임할 시간 없는 초보분들을 위한 방송.
예, 안녕하세요. PoEasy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망령 한 명을 소개시켜주는 내용이랑 이 망령을 부캐를 통해서 저장해서 내 스스로 세이브할 수 있는, 세이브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새로 소개시켜드릴 망령은 요 덩치 큰 친구입니다. 지금 이렇게 토템을 생성하고 모래 폭풍을 만들어주는 친구고요. 이름은 여기 보시면 툴의 그들이라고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. 여기에 실제로 바닥에 보셔도 굉장히 덩치가 크게 되어 있어요. 이 친구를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, 이제 이 골렘 빌드를 spec up 하시다가 보시면 이제 갑옷을 6링크로 바꾸셔야 되는데, 방어력이 높은 뭐 크라칸이나 황동철갑 6링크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사용하지 못하고, 저처럼 이제 좀 방어력이 낮은 요런 레어 갑옷이나 기타 다른 6링크 갑옷을 사용하시다 보면 생존이 약간 부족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전에 크라칸이나 황동철갑 갑옷을 사용하고 계셨다면은 5링크에서 6링크로 넘어가시면서 생존이 떨어진 게 조금 느껴지실 거예요. 그러실 경우에 요 방어형 버프를 주는 요 망령을 사용하시면 조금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요 툴의 그들이라고 하는 망령을 사용해 주시면 이렇게 모래폭풍을 생성해 주고요. 이 모래폭풍 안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눈 장막, 모래폭풍이 아니라 눈 장막이네요. 이 눈 폭풍을 안에 들어가시면 눈 장막이라는 효과를 얻어서 여기 써 있는 것처럼 피해가 감소하고요. 일정 확률로 피해를 완벽 회피할 수 있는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를 데리고 다니면서 매핑을 하시면 내 생존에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, 어차피 이제 우리가 요 6링크를 하고 기타 골렘 jewel들을 쭉 세팅하셨으면 딜은 생각보다 부족한 느낌이 안 드실 거거든요. 그럴 경우에 요 망령을 써주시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전에 우리가 쓰던 망령들은 학살의 부족장, 숙주 부족장, 그리고 투기장의 대가 이렇게 3명을 사용했었는데요. 요 친구를 사용하시면 그때는 이제 숙주의 부족장을 빼시고 이제 투기장의 대가, 툴의 그들, 그리고 학살의 부족장 이렇게 3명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3명을 끌고 다니시면 은신처에서 한 명은 열심히 북 때리고 있고요. 한 명은 열심히 눈 뿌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전보다 좀 더 시끄럽고 좀 더 복잡한 은신처를 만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러면 이런 망령들을 이제 관리하는 게 이전보다 조금 어려워졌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쉽게 관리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관리하는 방법도 하나 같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원래는 이런 것들을 얻으시면 이제 뭐 저희 길드원이나 아는 분들끼리 서로 이제 분양을 하고 서로 이제 주고받으면서 유지를 해도 되는데요.
그렇게 하시다가 조금 이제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부캐를 사용해서 요 망령들을 저장하는 방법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상황에서 캐릭터 화면으로 나가시고요. 캐릭터 생성을 누르시고 요 같은 리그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서 PVP 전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요걸 체크하시고 요 그냥 그대로 놔두셔도 되고요. 이렇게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기본 장비랑 패시브가 찍히고 이렇게 하면 그냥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더라고요. 그냥 깔끔하게 하시려면 여기가 더 낫습니다. 뭐 둘 다 상관은 없는데 얘는 망령 저장용이에요. 용. 이렇게 PVP 전용으로 캐릭터를 생성해 주시면 은신처로 바로 들어오고요. 레벨이 28렙으로 이미 찍혀져 있습니다. 그리고 패시브는 기본적으로 포인트가 주어져 있고요. 그래서 미리 준비해 놓은, 요 준비하는 걸 설명 안 해드렸네요. 본캐에서 준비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녹색 모독잼 하나 하고요. 파란색 망령 소환. 왜냐하면 시체를 불러서 거기서 망령을 소환해야 되니까. 그리고 요거를 끼울 수 있는 뭐 장비 아무거나, 뭐 마법봉, 뭐 갑옷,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녹색, 파란색 소켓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지금 같은 경우에 지능이랑 이제 민첩이 부족해서 사용을 못하니까 지금 공짜로 주어진 패시브를 이렇게 막 찍어 주시면 됩니다. 어디까지 찍어 주느냐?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민첩까지 이렇게 딱 찍어 주시면 이렇게 마법봉을 쓰고 모독과 망령 소환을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이렇게 세팅이 되셨으면 여기다가 모독을 불러주시면 아까 우리가 은신처에서 만났었던 친구를 이렇게 그대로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럼 요거 그대로 이렇게 불러주시면 돼요. 그러면 내 부캐에서는 뭐죠? 툴의 그들을 저장해 놓고 그대로 로그아웃 하시면 요 툴의 그들을 저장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에 하나 더 하고 싶으시면 여기까지 하시고 이번에는 투기장의 대가 이렇게 두 명을 불러주시면 투기장의 대가랑 툴의 그들 이렇게 우리가 혹시나 잊어버리면 조금 귀찮아질 수 있는 이렇게 망령 두 명을 저장해 주시고 이렇게 나가서 다시 원래 캐릭으로 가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원래 캐릭으로 내가 뭐 플레이를 하다가 뭐 망령잼을 뺐다 꼈다든지 뭐 혹시 망령잼을 뺐다 꼈다 했는데 모독 스킬까지 건드렸다가 한 번에 내가 쓰던 망령들이 싹 다 날아가서 다시 소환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는 아까처럼 부가 캐릭으로 들어가셔서 저장되어 있는 걸 확인하시고 다시 또 불러주시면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바닥에 부캐에서 이렇게 불러주고 본캐로 와서 다시 소환하시면 되세요. 이해 가시죠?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새로운 망령을 저장해서 쉽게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내용까지 이렇게 한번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. 요거 한 번만 따라해 보시면 어떤 내용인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asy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